네, 법정에선 이른바 최상목 문건의 원본이 처음 공개됐습니다. 비상입법기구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사본들과 달리 노란색 형광펜으로 밑줄이 그어져 있었습니다. 그동안 주장했던 것과 배치되는 씨씨티비도 공개됐습니다. 그러자 자신도 당황했다며 안경을 안 써 잘 안 보였다는 대답을 내놨습니다. 이어서 조혜영 기자입니다.
십이 삼 비상계엄 국무회의 자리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이 최상목 전 부총리에게 에이포 종이 한 장을 건넵니다. 비상입법기구 예비비를 마련하라는 내용의 기획재정부 장관용 계엄 문건인데 그 원본이 처음 공개됐습니다.
증인 그 신문 사항 때 그걸 또 제시를 하셨어요.
그간 공개된 사본과 달리 형광펜으로 여러 군데 강조 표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거는 좀 모순적인 상황이 아닌가. 증거
저 형광펜은 어떻게 칠해져 있었는지 기억이 나십니까?
제가 받을 때부터 칠해져 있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최 전 부총리는 계엄 이후 줄곧 접힌 쪽지를 받았고 누구로부터 받았는지 모른다고 증언했습니다.
네, 최상목 시간이 가니까 빨리 답변하세요. 네.
무슨 저한테 참고하라고 하는 식으로 해서 옆에 누군가 저한테 자, 자료를 줬는데 접힌 상태의 쪽지 형태였습니다.
최 전 부총리는 영상이 제시되자 자신도 당황했다고 했습니다.
결국은 제가 문건을 본 시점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이 그 뭐 씨씨티비와 달라가지고요. 확인을 해보니까 그래서 저도 상당히 좀 당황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당시에는 문건의 내용을 봤던 기억이 없다고 했습니다. 신문 과정에서 초현실적 상황이라 기억이 파편적이란 말도 했습니다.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사람들을 불렀고 그다음에 상당히 충격적이고 초현실적인 상황이니까 제가 의도적으로 뭐 의지를 갖고 얘기했거나 행동하는 것조차도 좀 파편적인 기억들만 남아있고요. 저 때 안경을 안 쓰고 있습니다. 전 안경을 안 쓰면 뭐 보이긴 보입니다만은 글씨 같은 거를 굉장히 애써서 봐야 보이는 상황입니다.
재판장은 충격적인 내용인데 어떻게 기억하지 못하냐는 취지로 재차 물었습니다.
예, 에프오는 먼저 하고 기재부는 나중에.
뭐 국회 관련 자금 차단 이런 말도 있고요. 그다음에 비상입법기구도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 증인은 뭐 경제 관료이시긴 하지만 법대 나오셨고 법학을 전공하신 거죠?
증인 그 신문 사항 때 그걸 또 제시를 하셨어요.
특검이 형광펜 강조 표시 등을 볼 때 계엄에 동조한 걸로 보인다고 지적하자 최 전 부총리는 일관적으로 계엄에 반대해왔다며 항변했습니다.
그렇다면 이거는 좀 모순적인 상황이 아닌가. 증거 원래 이런.
증인으로 나온 최상목 전 부총리는 두 가지 측면에서 오늘 이슈의 중심에 섰습니다. 먼저 그중 하나입니다. 최 전 부총리는 한덕수 전 총리가 계엄을 반대하는 걸 직접 보지 못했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반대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자 당시 대통령은 돌이킬 수 없다는 말을 했다고 진술했습니다. 박병영 기자입니다.
최상목 전 경제부총리가 지난해 십이월 삼일 대통령실에 도착한 건 밤 아홉 시 오십칠 분쯤입니다.
천 헥타르에 이르는 산림 피해와.
윤석열 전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하기 약 삼십 분 전입니다. 한덕수 전 총리가 반대하는 건 직접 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국회는 우리 정부 출범 이후
총리께서는 그 전에 더 오래 계셨기 때문에 뭐 총리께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다고 말씀을 하셨고요. 그렇지만 제가 있는 사이에서 뭐 정확히 그런 기억은 없습니다.
대통령실 집무실에 들어가 계엄에 반대하겠다고 하자 한 전 총리가 말리진 않았다고도 했습니다.
증인이 그 집무실로 들어가는 윤석열 대통령을 따라서 들어가는 상황입니다.
다만 이제 들어갈 때 총리께서 제가 총리께 말씀을 드렸고 총리가 들어가서 말씀 반류해 보라고 하셨던.
그러자 재판부는 한 전 총리가 비상계엄을 말려달라고 부탁해 말한 것인지를
국무위원들께서는 지금 즉시 용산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죠.
확인했고
기재부 간부.
김종환 실장이나 강의구 실장 통해 가지고 국무
최 전 부총리는 아니라고 했습니다.
피고인이 증인한테 들어가서 이야기해보라 이렇게 말을 함, 했는지 기억이 없다는 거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러니까 그게 먼저 얘기하셨는지 아니면 그랬는 거는 기억이 없는데 제가 제 기억으로는 제가 가서 총리께 그 들어가겠다고 하니까 적극적으로 들어가서 만류해 보라고 했던 기억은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집무실에 가서 한번 만류해보라 이렇게 피고인이 말을 한 적이 있는지.
제가 앉아 있는데 뭐 총리께서 말씀을 하시고 일어나서 나가 들어갔다 이런 거는 아니라는 거죠. 네.
아, 그런 기억이 없다는 거네요.
그쪽 그쪽에 있던 강의구 실장.
집무실에서 어떤 대화를 나눴냐는 질문엔 돌이킬 수 없다는 대통령의 말이 기억난다고 했습니다.
벌어진 일인데 저는 그 당시에 그런 생각을 가졌다는 생각. 대통령으로서 결정을 한 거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준비가 뭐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돌이킬 수 없다. 뭐 이런 취지의 말씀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국무회의 참석자 서명을 하지 않은 것에 대해선 형식을 못 갖추게 하는 것이 의미 있는 반대를 하는 것이라 생각했다고 증언했습니다.
네, 재판부는 최상목 전 부총리가 그동안 사실과 다르게 진술한 부분을 강하게 추궁했습니다. 책임을 덜기 위해 그랬냐는 말도 했습니다. 김혜리 기자가 나와 있습니다. 최상목 전 부총리의 말과 대통령실 씨씨티비 영상에 잡힌 모습이 다른 점에 대해서 지적을 한 것이죠.
네, 재판부는 오늘 왜 사실과 다르게 진술한 건지 집중적으로 추궁했습니다. 최 전 부총리는 그동안 실무자로부터 세 번 접힌 쪽지를 받았고 제대로 안 봐서 내용을 모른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대통령 씨씨티비 영상을 보면은요, 윤 전 대통령으로부터 접혀있지 않은 채로 문건을 직접 받았습니다. 재판부가 이 부분 지적하는 모습을 오늘 중계된 재판 영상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뭔가 객관적인 상황하고 명확하게 다르게 적극적으로 진술하시는 거는 저희가 의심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답변하셨던 이유가 증인의 어떤 책임을 경감시키거나 아니면 뭐 대행 체제 유지하기 위한다든지 이런 다른 목적이 있어서 그렇게 대-, 대답하신 거 아닙니까?
최 전 부총리는 기억과 씨씨티비 영상이 달라 본인도 당황했다고 했지만 재판부는 의심을 거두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예. 최 전 부총리는 지금도 문건 내용이 기억이 안 난다 이런 입장인 것 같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재판부는 어떤 입장을 보였습니까?
네, 이 최상목 쪽지에는 비상입법기구를 위한 예비비 등이 적혀 있는데요. 최 전 부총리는 쪽지 내용이 기억이 안 난다고 하고 있습니다. 재판부는 국회의 관련 자금을 차단하고 비상입법기구를 언급한 문건은 법학 전공자라면 충격적일 수 있다면서 정말 기억이 안 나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또 최 전 부총리가 기억이 안 난다고 한 건 더 있습니다. 페이지를 넘기면서 봤던 또 다른 계엄 문건을 두고도 대접견실에서 본 기억이 없다고 했습니다. 또 당시 안경을 안 쓰고 있었다면서 누구와 인사했는지 정확히 알지 못한다고도 말했습니다.
예.
이를 두고 본인의 법적 책임을 피하려는 모습을 보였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그렇군요. 증인으로 나온 추경호 전 국민의힘 원내대표 증언을 아예 거부했다면서요?
네, 오후에 증인으로 나오기는 했지만요. 관련 사건으로 구속영장이 청구돼 있다면서 모든 증언을 거부했습니다. 내란 특검이 국회 계엄 해제 의결 방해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한 걸 언급한 건데요. 그러자 재판부는 당당한 모습을 보일 수 있는 것 아니냐는 취지로 다시 의사를 확인했지만 끝까지 거부했습니다.
예. 한덕수 전 총리 재판에서 지금 다 증인으로 나온 인물들의 발언들 또 증언 거부를 다루고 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지금 이 재판에는 안 나오는 겁니까?
앞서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그리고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을 증인으로 불렀었지만 전부 불출석했습니다.
예.
재판부는 과태료를 오백만 원씩 부과했고 이번 주 수요일에 다시 부르겠다며 구인영장도 발부했습니다.
예.
사실 오늘도 이진관 부장판사 최상목 증인으로 나왔는데 재판하는 거 보니까 이분은 진짜 진심이야, 이 재판에. 그런 느낌 받지 않습니까?
김용현 전 장관이 이진관 판사한테 재판을 받았으면은 지금처럼 진행은 안 됐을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오늘 그 최상목 쪽지가 쟁점이 됐거든요.
그럼요.
야, 그거 대단했어요.
그러니까 그 계엄 관련 예비비 확보 그거를 윤석열이 그때 내란 당일에 최상목 그때 장관한테 줬다는 거 아닙니까?
네. 음.
근데 그때 이제 최상목 그 부총리의 얘기는 어, 실무자로부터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세 번,
그렇죠. 하나, 둘, 세 번. One, two, three.
세 번 접힌 쪽지를 받았고 그걸 자기는 제대로 안 봤다.
예. 음.
그래서 잘 모른다라는 그런 취지로 얘기를 했는데 씨씨티비를 보니까 전혀 달랐지 않습니까?
그냥 에이포 용지.
직접 막 접히지 않은 걸로 와서 이걸 직접 주는 걸로 나오거든요.
접히지 않은. 예. 어, 네.
근데 이 부분을 이진관 판사가 <laughs> 최상목 전 부총리한테 계속 물어요.
야. 참고로 한덕수 재판이고 최상목은 증인으로 나왔을 뿐입니다, 지금.
증인으로 나왔어요. 예, 증인으로 나왔는데 기존에 했던 설명과
예.
법조 출입.
예. 자, 기존에 했던 설명과 다른 부분이 있지 않냐라고 집중적으로 캐물으니까 아, 당시 이제 씨씨티비도 여기 영상이 돼 있다. 그러니까 왜, 왜 얘기가 다르냐?
음.
그러니까 또 최상목 그 전 부총리가 아니 기억이 좀 자기가 좀 정확하지가 않다 이 취지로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러면 대충 아, 알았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진관 판사 거기서 끝나질 않아요.
그렇죠.
아니 기억이 안 날 수는 있는데 적극적으로 객관적 상황과 다르게 그것도 굉장히 구체적으로 뭐 종이 세 번 접고 이런 거는 재판부가 봤을 때도 의심할 수밖에
그럼요. 네. 네.
야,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없다.
보니까 이진관
네, 네,
어.
부장은
네, 네.
그러니까 기존에는 실무자가 줬고 세 번 접혀 있다고 했는데 왜 지금은 그게 왔다 갔다 하냐. 이게 꼬치꼬치 캐묻습니다.
그리고 최상목이 많은 분들이 경제부총리라니까 경제학과 나온 줄 아는데 법학과
아.
법학과 나왔거든요.
나왔잖아요. 그거를 이진관 부장판사 알고 있는 거 어떻게 물어보냐면은 그 쪽지에 적힌 내용이 국회 관련 자금을 차단하고 비상입법기구 이야기도 있는데 법학을 전공했는데 법을 아는 사람에게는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일 수 있다.
네, 네. 충격적인 내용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냐? 너 그런데 이거 내용이 기억이 안 난다고?
음.
그렇죠.
나는 이해가 안 가는데 요 얘기를 돌려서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대로 정말로 배당이 어떻게 되는지는 정확하게 나중에 결과가 나오겠지만 정말로 중요 사건으로 지정을 하고 정당한 재판부에 제대로 배당을 했더라면 이런 식의 결과값이 나왔겠느냐 이겁니다. 윤석열에 대해서.
그렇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중요한 건 여기서 재밌는 게 하나가 뭐냐면 최상목을 저희가 법사에 불러서 청문회를 했어요.
네.
음.
결국 쪽지라 그랬잖아요.
네.
제가 이 종이를 이렇게 딱 들고 에이포라면서요. 이게 쪽지예요? 에이포가 접으면 쪽지가 돼요? 제가 물어봤어요. 에이포를 접으면 쪽지가 돼요? 근데 아무 말 못하는 거죠.
음.
아.
에이포를 접으면 쪽지가, 아니 에이포라며 지네 말로도. 근데 이렇게 접으면 쪽지가 되냐고. 그렇게 하고 핸드폰 바꿨다며? 그러니까 안 바꿨습니다. 근데 딱 바꾼 거 정리 딱 갖고 와서
음.
네, 맞아요.
어, 바꿨네. 근데 기억나시죠?
바꿨네.
예, 제가 <laughs> 바꿨네.
<laughs>
질의는 딴 사람이 안 돼. 옆에서 이게 중요하거든요. 국민에게.
아이 그럼요.
예, 최상목은 바꿨네.
네.
네.
저도 다 머리 써갖고 추임새를 넣는 거거든요. 예, 바꿨네. 예, 머리 다 써서 추임새를 넣는데 금방 말하려서 까먹었는데 최상목은 그래서 위증입니다.
네.
아, 또 그런 부분들이.
여지껏 다 했던 것에 대해서 전부 다 위증인 거죠. 왜냐하면 그동안 다 이렇게 접었다, 주머니에 넣었다, 제대로 안 봤다.
그러니깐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요것만 어, 바뀌는 게 아니라 전체가 다 위증이 되는 거죠.
그 이진,
그리고 대통령이 되고 싶어 했잖아요.
야.
그렇죠. 그 이진관, 이진관 판사가 맨 마지막에 증인신문 맨 마지막에 꾸짖어요.
대통령이 되고 싶어가지고.
진짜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대놓고 뭐 이렇게 꾸짖는 건 아닌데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자기가 계엄을 경험한 세대다.
또? 예. 음, 맞아.
그래서 지금 최상목 전 부총리한테 묻는다. 국회에 경찰이나 군인들이 출동해서 일부 점령하기라도 한 그 상황, 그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어, 무서워.
이게 꾸짖는 거죠.
그러니까 너랑 나랑 동시대 인간이라서 너도 계엄 알 만큼 아는 것 같고 나도 알 만큼 아는데 어떻게 했냐를 물어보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렇게 물어보는 거죠.
네.
증인으로 나섰나 본데요. 어, 황당한 얘기들 늘어났어요. 저희 영상 준비했습니다.
그 대통령으로서 결정을 한 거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준비가 뭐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돌이킬 수 없다. 뭐 이런 취지의 말씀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제가 문건을 본 시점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이 그 뭐 씨씨티비와 달라가지고요. 확인을 해보니까. 그래서 저도 상당히 좀 당황했습니다. 네. 한국의 금융시장이나 한국의 신인도나 이런 부분에 어떤 영향을 지금 주고 있을까?
부총리도 하신 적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 그리고 원내대표도 하셨고, 당당한 모습을 보이는 그런 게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예, 재판장님께 대단히 송구스럽습니다만은 어, 모두의 말씀드린 예, 상황 그리고 취지로 어, 오늘 증언을 거부하게 되었음을.
네, 요 모습이 이제 증인 그 대통령실에 도착하시는 모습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저 장면은 이제 증인이 사유를 모르고 이제 불려왔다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오자마자 바로 집무실로 이렇게 불려서 들어간 장면인데 그 내용이 기억이 안 나신다는 말씀이신가요?
네네. 글쎄 말입니다. 저도 저 부분이 명확치가 않습니다. 저는 지금 안경 쓰고 있지만 저 때 안경을 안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 뭐냐면 전 안경을 안 쓰면 뭐 보이긴 보입니다만은 글씨 같은 거를 굉장히 애써서 봐야 보이는 상황입니다.
최상목 씨는 원래 저런 사람입니까? 아니면은 저 지경까지 간 겁니까?
어.
도대체 어떻게 보였어요? 저는 보면서 인간이 저렇게까지 어, 나쁠 수 있구나. 네, 국민 생명 앞에서
음.
정말 새빨간 거짓말을 한 게 다 드러난
어.
드러났죠.
거잖아요.
네.
제일 처음에 에이포를 갖다가 쪽지라고 얘기한 사람도 저 사람입니다.
그렇죠.
아.
그래서 우린 정말 그게 쪽지인 줄 알았잖아요,
아.
최상목이
처음에는.
문건이 아니라.
쪽지란 단어를 쓰면서 모든 국무위원들이 다 쪽지란 단어를 쓰기 시작했잖아요.
아.
맞습니다.
유행처럼.
네.
네.
우리가 에이포를 이걸 서류라고 하지 무슨 쪽지라고 합니까?
음.
쪽지는 적어도 한 뭐 한 뼘 정도 되는
예, 예.
네, 네, 네.
작은 종이에 메모를 쓴 거, 그 정도를 쪽지라고 하지 않습니까?
포스트잇 정도. 예. 예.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축소를 시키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얘기를 하려고 했었던 거죠. 그리고 세 번 접힌 쪽지를 받았고 자기는 바로 주머니에 넣었고 나중에, 나중에 뭐 바로 전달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실제 씨씨티비를 보면 에이포 문건을 받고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음. 차간 뭔가, 네. 음.
정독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 안엔 예비비를 확보해라, 국가, 국회 예산을 차단해라, 국가 비상입법기구 예산 편성해라.
네. 음.
이 결국 국회를 해산시키라는
어.
그렇죠.
내용이지 않습니까? 그 내용이 들어있었는데 굉장히 구체적이고 적극적으로 거짓말을 했어요. 아주 초반부터 쪽지고 나는 보지 못했고 접혀져 있었고 이런 너무나 이게 씨씨티비가 밝혀질 거라고 생각도
네. 음.
음.
못한 거죠.
그렇죠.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이제 위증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 자체로 뭐 청문회라든지 탄핵 심판정에서 위증을 한 것이고요.
음.
두 번째는 이제 내란죄의 주요 임무 종사자가 되는지 여부인데 여기서는 본인이 계속 이제 뭐 반대를 했다, 거부를 했고 이런 얘기만 계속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그런데 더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본인이 반대를 했고 서명을 안 했고가 문제가 아니라 어떤 일을 했느냐입니다.
네.
실제로 본인이 당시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내가 서명은 안 하지만 일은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아. 아.
그렇다면 어떤 역할을 했는지, 계엄 상황에서 어떤 역할을 했고 대행 체제를 유지시키기 위해서 무엇을 했는지를 더 중점적으로 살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 이 사람이 마은혁 재판관은 끝까지 임명을 하지 않았었고, 그다음에 그 당시에 미국 국채를 사가지고 환율이 치솟을 때 자기가 개인적으로 돈을 벌었던 사람이에요.
음. 음. 임명 안 했죠. 맞아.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아, 막 반대했고, 그다음에 한덕수에게도 오십 년 공직생활 이렇게 마무리할 겁니까?
뭐 공직생활. 네.
뭐 이상민에게는 너는 예스맨이어서 너 못했지라고 막 반대한 거에 너무 집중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 실제 중요한 거는 이 사람이 그때 어떤 역할을 했는지에 좀 더 집중을 해서 봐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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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진짜 그 말씀하신 그 대목 최상목이 이제 저희도 한번 방송을 했습니다만 뭐 오십 년 공직생활 이렇게 마무리할 거냐 해서 마치 대단한 발언을 그거는 그냥
그런 줄 알았어요.
그렇죠.
소음일 뿐이고 제가 그때 아마 위원장님하고 대화하면서 그 얘기했던 것 같은데 이거 알리바이용 발언 아니냐
네. 네, 네, 네. 음.
어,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너무나 뻔뻔스럽지 않습니까?
결과적으로.
어떻게 저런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비난 가능성이 한덕수 전 총리보다 더 높은 게 한덕수는
맞아요.
요즘은 음, 음.
그래도 자기가 어, 나 이거 몰랐어. 이 종이 뒷주머니에 있었는데 아침에 뭐 다시 출근할 때 보고 알았어.
뒷주머니.
근데 거짓말인 게 씨씨티비로 드러나니까 잘못했습니다.
그렇죠.
예, 죄송합니다.
인정. 음.
저 위증은 했습니다. 고의만 없을 뿐이에요. 뭐 이런 식의 전략 전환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 음.
씨씨티비가 나왔는데도 최상목은 다른 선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이제 계속 쪽지라는 이 어떤 톤 다운을 시키는 단어를 계속해서 쓰면서 사실상 문건을 검토했는데 그 부분과 관련해서도 안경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보지 못했다.
어. 음.
근데 왜 이렇게 보는 영상이 있습니까? 안 보이면은
형광펜.
진짜.
안경을 갖고 오든가 아니면 안 봐야죠. 안 보인다면서요. 그런 것도 말도 되지 않는 부분이 있고 자기도 놀랬다. 씨씨티비와 달라서 그러면 씨씨티비가 맞는 거예요. 법률적으로. 그건 가공할 수 없고 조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요.
본인의 기억이란 건 조작할 수 있고 본인의 어떤 그 이론 방향대로 가공될 수가 있는 건데 그걸 어떻게 뻔뻔스럽게 증언대에 서가지고 그러니까 말씀 주신 대로 위증의 위험까지 무릅쓰면서 이런 거짓말을 할까?
음. 네.
왜냐면 알았다고 보여지는 거죠. 계엄이 되더라도 적법하게 심지어 계엄이 발동되더라도 유일하게 계엄군의 통할 아래 들어가지 않는 게 입법부예요.
네.
국회고.
그렇죠.
그런데 거기에 예산을 차단하고 비상입법기구를 별도로 만들고 완전 위험 위협하니까 내가 이걸 봤다라고 못하는 거예요.
음.
이걸 제대로 인식했다라는 걸 지금이라도 거두어들이려면 이런 납득할 수 없는 거짓말밖에 이 사람 앞에 선택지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도 아니고 세 번 접힌 것도 기억하고 그때 박선원 의원이 한참 그 국회에서 어떤 세로로 접혔어요, 가로로 접혔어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아,
예.
지금 제출한 거 보니까 주름이 없던데 그러면 다 다리, 다림질해서 펴, 냈다는 얘기입니까? 이런 얘기까지 나왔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몇 번을 접었고 어떻게 한 거는 구체적으로 기억나는 사람이
네.
음.
자기가 문건 받아가지고 형광펜으로 밑줄 쫙 긋는 거는 기억이 안 났다라는 건 스스로 모순인 걸 알잖아요.
음.
차라리 한덕수처럼 자백을 하든가 왜 이런 초식을 쓰는 겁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차라리 처음부터, 그러니까 일단은 씨씨티비가 없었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네, 네.
네.
없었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고,
음, 초, 초반에는.
네.
그렇다면, 네, 그러면 구체적이고 이제 지속적인 발언, 그러니까 그 일관성 있는 발언이 그 이제 신빙성을 높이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본인이 또 법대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아,
아, 그렇죠.
그런 건
맞아.
법대 나왔죠.
알았던 것 같아요.
아, 맞아.
네.
그래서, 예, 그래서 제 기억이 나지 않는다 이러면, 어, 신빙성이 떨어지니까 본인은 신빙성 높은 진술을 하기 위해서라도 그냥 되게 구체적으로 얘기를 했던 거예요.
경제학과가 아니라, 예. 음. 관,
아주 구체적으로 거짓말을 했던 거죠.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세 번을 접었고 쪽지를 뭐 어디다 넣고 누구한테 받아서 바로 줬고 굉장히 구체적으로 거짓말을 했어요.
어.
만약에 씨씨티비가 안 나왔으면 야, 저게 진짜니까 저렇게
음. 계속.
그렇게 보이지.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진술하지 않을까?
네, 예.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정말 구체적으로 거짓말을 한 거죠.
그런데 이제 이진관 부장판사가 정확하게 짚었어요. 아니, 기억이 안 날 수 있는데 적극적으로 객관적 상황과 다르게 말하는 건 의심할 수밖에 없다는 대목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정확히 짚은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네, 네.
맞아요. 말씀 주신 대로 처음에 이게 왜냐면 씨씨티비가 계엄 이 국무회의 하기 거의 직전에 이 설치가 됐다면서요.
아, 그렇죠.
그리고 원래 국무회의 장소도 아니라면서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씨씨티비가 있는지 없는지 몰랐을 거
음.
그,
아마 없을 거라고 확신을 갖고 거짓말을 지어낼 때는 판례가 그렇습니다.
그랬던 것 같아요.
이 법원이 자기가 어떤 체험을 한 사실이 아니잖아요.
음.
그런데 이 진실의 무게는 판단을 해야 되잖아요. 그때 짚어주신 대로 일관적인가? 구체성을 띄었나?
음.
이런 걸 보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너무 구체적인 거예요.
음.
종이를 세 번 접었다.
음.
이거는 거짓말을 할 필요가 없어 보이는데 자기가 그렇게
굳이.
맞아.
체험을 했으니까 이렇게 얘기하겠지.
예.
이거는 비본질적인 사실관계이기도 한데 계속해서 얘기를 하면 그럼 이 사람의 말의 주장 끝에 아 그러면 이렇게 넣고 그래서 자기가 잘 못 받고 왜냐면 접었으면은 이 문건을 막 검토하지 않았다고 하고 하니까 이 부분 말이 맞겠구나.
음. 네. 접어서 못 봤다. 음.
씨씨티비가 없었으면 신빙성이 상당히 높은 진술이라고 평가받았을 거예요.
그랬겠죠.
그랬는데 이거 웬걸 씨씨티비가 튀어나오고 이 부분과 관련해서 배치되는데 이제 선택을 한 거죠. 그 기로에서 한덕수는 아, 나 안 되겠다. 그냥 납작 엎드리자.
음.
이거 잘못 시인하자.
그렇죠.
최상목은 안 되겠다. 내가 한 말도 있고 이걸 뒤집으면 더 크게 처벌받을 수 있다. 그냥 한번 고. 한번 그냥 끝까지 관철시켜 보자.
음.
이 선택을 하면서 말이 꼬이고 스텝이 엉키고 지금 그러는 모습인 거죠.
아.
변호사들 더 서로 다른 로펌에 썼나 봅니다. 한덕수 변호사랑 최상목
<laughs> 그런, 그런
그러니까.
변호사랑 다른 길을 걷고 있는데
것 같아요.
예.
누가 이길지 좀 봐야 되고, 저는 한덕수뿐만 아니라 최상목을 왜 안 잡아들이는지, 왜 수사를 제대로 안 하는지, 이, 이 사람 이러다 지금 저기 김건희처럼 저 기억상실 얘기하고 심신미약 주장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아. 아.
기억 하나도 안 난다. 모르겠다.
그러니까
충격받았다.
그럴 수도 있.
맞습니다. 그리고 계엄 끝나고 나서 바로 휴대폰을 바꿨어요. 그런데 그것도 김용민 의원이 휴대폰 바꾸지 않았냐라고 했더니 안 바꿨다고 했어요.
그랬죠.
어.
처음에 그랬어요.
그런데 기록을 보여주면서 바꾸지 않았냐 했더니 아, 바꿨다.
국회에서. 음.
고장이 나서 바꿨다.
뭐 유심칩만 갈아 꼈다고 했던가요?
이렇게도 얘기를 했습니다.
뭐 하여튼 황당한 그 해명을 했었는데.
뭐 옛날 휴대폰 내가 지금도 갖고 있다라고 하면서 바꾸긴 했다.
아, 아, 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 폰하고 지금 폰 같이 있으면은 안 바꾼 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그, 그 당시 논리가 진짜 또 황당했었죠.
그러니까요. 말도 안 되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상대방이 모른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그냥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었던 겁니다.
음.
예. 근데 걸리고 나니까 아 그제서야 아 그렇다라고 이제 사실을 시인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두 분 다 법조인이시니까 특정 부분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아주 적극적으로 거짓말을 하고 본인이 불리한 데 있어서는 더구나 씨씨티비까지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억 안 난다고 하고 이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하고 있죠. 안 난다고 하고. 이 사람은 이제 수사를 세게 지금까지 당연히 받았어야 되는
네. 세게.
음, 음.
지금 너무 안락하게 살고 있었어요.
거고요.
맞아요.
예, 내란 주요 임무 종사라는 것은 사실 <clears throat> 이 배제하기가 어렵고 실제로 그 새벽에 뭘 했습니까?
네.
경제 수장들을 다 불러다가 새벽에 회의를 했어요. 뭐 그, 예, 에프포 회의라고 지칭되는.
에프 포, 네.
그런데 그게 무슨 환율 방어 뭐 이, 이런 차원이라고 해명 믿기 어렵죠.
음. 네.
새벽에 그런 회의를 왜 합니까?
네.
시급하게. 그 쪽지랑 연장선상에서 읽힐 수밖에 없는 거. 어, 이거 예산 차단해? 예산을 별도로 그러면 비상입법기구를 위해서 우리가 확보해야 돼?
음.
그러면 한은 총재도 필요하고 뭐 금감원장도 필요하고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음.
그 연장선상에서 되니까 이 꼬리를 딱 자르려고 못 봤다 안 봤다. 근데 그 문턱에 본인이 방어가 되겠습니까? 이 거짓말이요.
네. 그러니까요.
완전히 꼬이고 꼬일 대로 다 이 말을 판사가, 판사뿐만이겠습니까?
음.
국민이, 일반 시민이 아마 초딩도 믿지 않을 겁니다.
그렇죠.